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이번에 루시드가 4분기 생산과 delivery 발표를 하게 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다양한 의견들과 생각들을 가지고 루시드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루시드에 대해 비판적인 부분들과 비난적인 부분들도 많이 엇갈려 있는 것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거에 테슬라가 겪었었던 것처럼 테슬라가 상장한 이후에 생산하여 흑자 전환을 하기까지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고 테슬라 또한 몇 번이나 파산할 위험성이 있었죠. 현재 루시드는 3분기까지 대략 54억 5천만 달러, 원화로 7조 정도의 현금 유동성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분기마다 대략 10억 달러 정도의 현금을 사용한다고 하면 2025년에 들어서기까지는 사용할 수 있겠지만 파산하지 않고 현금 흐름을 지속하기 위해서 루시드는 이후에 또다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죠. 이러한 상황 변화를 꾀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그래비티를 출시, 생산을 완벽하게 준비를 하여 수요로 인한 delivery 문제들을 좁혀 나가서 적자 폭을 줄여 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루시드가 현재 guidance 목표치를 낮추고 가격 인하를 통해서 수익성을 낮춰나갔고 2024년 이후로 추가적인 offering은 불가피한 상황인데 이러한 것들을 최소한하기 위해서는 현금 흐름을 유지할 무언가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제일 좋은 것은 현금 소진이 현재 상황보다 빠르더라도 빠른 시일 내에 AMP1 공장과 AMP2 공장을 적어도 phase 2단계까지는 완벽하게 그래비티 생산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고 수요는 반드시 많을 것이기에 이전에 루시드 에어처럼 병목 현상과 원자재 수급으로 인한 문제가 없어야 하고 delivery에도 차질 없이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전의 경험들을 통해 루시드 또한 생산과 delivery 인한 문제로 뼈아픈 고통을 느꼈을 것이고 무엇보다 루시드에게는 루시드 그래비티 SUV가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반드시 이번에는 문제없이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 테슬라가 테슬라 모델 X를 2025년 9월에 출시할 당시에 16년 9월까지 1년간 16,000대의 차를 판매하였죠. 그때 테슬라 모델 X는 83,000달러로 출시했고 주행 가능 거리는 482km였습니다. 하지만 9년 전에 출시한 테슬라 모델 X보다 440마일 708km로 더 멀리 가고 8만 달러로 더 저렴하게 판매할 것이므로 당시 테슬라와 같은 거시경제 상황은 다르겠지만 2024년 말이나 25년 초에는 금리 인하와 더불어 수요 증가로 인하여 1년 동안 더 많이 판매한다고 하면 최소 2만 대에서 3만 대 이상은 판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금리 상황에서 리비안만 보더라도 작년에 R1S 전기차를 24,000대 가량이 판매가 되었고, 그래비티가 SUV 시장에 진출하게 되고 금리 인하 효과까지 생각하게 된다면 그 이상의 그래비티 판매는 충분히 이끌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흑자 전환에 도움이 될 것은 분명하고, 루시드는 이러한 점들을 차질 없이 준비를 진행해야 하는 모습들을 반드시 보여줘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비티 출시는 올해 하반기라고만 하고 구체적인 날짜와 계획들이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루시드가 모델들의 확장을 통하여 SUV 전기차에 진출함으로써 장거리 프리미엄 전기차 SUV를 판매함으로써 잠재적으로도 충분히 브랜드 확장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 테슬라를 보더라도 SUV 전기차를 선호하는 수요들을 잡기 위해 테슬라 모델 X를 통해 생산 delivery를 하였고 꾸준하게 모델 X를 판매하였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전기차 경쟁이 심화됨에 따라서 소프트웨어에서도 승부를 볼 시기도 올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시기일 때 루시드는 소프트웨어 파트너십을 하면서 전기차 판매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과 파트너십을 통하여 전기차의 기술력에 대한 라이센스를 제공해주고 직접 판매보다는 로열티를 통하여 수익성을 확보해 나가서 IP 기업이나 fabless 기업들과 같이 기술력 설계만 제공해 주어 수익성을 확보하는 모습들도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그나마 투자자들에게 가장 좋은 희망적인 시나리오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루시드한테 10만 대의 차량을 사주는 루시드 전기차 구매 계약을 발표했었죠. 그래서 초기에 5만 대 차량을 구매하기로 약속을 했고 10년 동안 최대 10만 대의 차량을 구매할 예정이라서 현 시점에서 루시드가 현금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공장 생산력을 최대한 확보하여 5만 대의 차량을 사우디아라비아에게 판매하고 생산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5만 대의 차량을 8만 불 정도에 판매한다고 하면 최소 40억 달러, 원화로 5조 정도의 현금 흐름이 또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40억 달러의 현금 흐름이라면 추후에 있을 중저가형 자동차를 만들 시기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현금 흐름인 것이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제공하는 기회를 통하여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나가고 중저가형 판매와 생산을 통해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시기로 전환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루시드는 험난한 길을 나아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지만 우리는 그렇다고 하여 주가에 매몰되어 루시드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과 미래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주가에 대한 변동성은 언제든지 시시각각 계절이 변화하듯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것들에 신경 쓰지 말고 지나가는 과정들을 즐겨야 합니다. 반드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미래라는 씨앗을 심는다면 그 씨앗이 열매로 다가와 올바른 보상으로 보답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